어, 안녕하세요. 고고다육입니다. 어, 어머, 오늘은 어, 아마존 농장의 어, 대표 식물이잖아, 그죠? 방울복랑금을 사장님께서 어, 반값에 대폭 할인해서 어, 판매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. 어, 지금 이게 전체적인 어, 방울복랑금하고 금 종류가 있는 어, 어, 아마존 금빵이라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여기는 좀 귀중한 아이들만 이렇게 선별해서 어, 별도로 어, 키우고 있는 장소입니다. 지금 사장님께서 어, 예쁜 아이들만 골라서 선별해 주셨는데 총 어, 여덟 개, 여덟 개 어, 방울복랑금 소개해 드릴게요. 아이고, 제가 손, 손이 이렇게 나왔구나. 어, 잠깐만요. 카메라 잡는 게, 어, 제가 요게 일 번입니다. 일 번 이십만 원입니다. 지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여기서 이렇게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입니다. 십오 센티미터 사이즈 좋죠? 자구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일 번 방울복랑 모주입니다. 모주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방울복랑금은 전부, 어, 적심해서 키운 게 아니고 전부 모주입니다. 일 번입니다. 일 번. 그리고 이 번 요 아이도 이 번 이십만 원입니다. 이 번 자로 한번 재드릴게요. 여기서부터 어, 요 아이는, 어, 일 번보다 조금 더 크네, 그죠? 십육 센티미터, 십육 센티미터고 키도 조금 더 큽니다. 이 번은. 이 번도, 어, 아직 색깔이 완전히 안 나서 그런데, 어, 정말 색깔 이쁘게 나고 있습니다. 그죠? 이 번입니다. 이 번. 아마존 농장은, 어, 방울복랑금을 전문으로 하시기 때문에 정말, 어, 방울복랑들이 튼튼하고 좋습니다. 제가 삼 번을 찾아가 볼게요.
요 아이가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십만 원짜리인데요. 어, 키는 잠깐만요. 키는 지금 한 십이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, 어, 가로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그죠? 아, 옆에 다른 다육이가 있어갖고 제가 자를 딱 눕혀서 못 키-, 어, 재겠는데, 어, 대략, 대략 그렇게 나옵니다. 그죠? 삼 번 십만 원. 아, 예전에 비하면 정말 방울복랑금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. 그죠? 예전에 이 정도 크기가 삼십만 원 정도 했잖아. 그죠? 삼 번입니다. 오늘 사장님께서 방울복랑금 특가로 내주셨습니다. 어, 사 번, 사 번도 잠깐만요. 사 번, 아, 사 번 여기 있네. 그죠? 요게 사 번 십만 원입니다. 높이 한번 재볼게요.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가로가 한 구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. 그죠? 제가 지금 자를 조금 들었습니다. 왜냐면 옆에 다른 식물이 다칠까봐. 어, 대략 요렇게 나옵니다. 사 번 십만 원입니다. 아, 얘도 정말 모양이 지금 자구도 계속 나오고 있네. 그죠? 그 모양이 정말 예쁩니다. 사 번 십만 원입니다. 이렇게, 요렇게 한번 재볼까요? 요렇게 재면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. 그죠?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조금 모자랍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오 번은 여기 오 번은 오 번도 정말, 어, 좋거든요. 근데 완전 특가로 사장님께서 오만 원에 내주셨습니다. 자, 한번 재볼게요. 오 번은 한 구 센티미터, 어, 옆에 다육이가 있어 갖고 제가 요 가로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오 번도 지금 작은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정말 가격 좋지요. 오만 원입니다. 이렇게 보면 좀 더 크게 보이죠. 그죠? 오 번 오만 원입니다. 그리고 제가 육 번을 또 찾으러 가겠습니다. 육 번. 육 번, 아, 육 번, 아, 육 번 얘도 정말 예쁩니다. 그죠? 육 번 얘도 오만 원인데, 어, 가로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, 높이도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. 그죠?
어, 얘도 지금 작은 자구가 계속 나오고 있고 정말 가격이 정말 좋습니다. 지금 제가 올리는 다육이 방울복랑금들은 전, 전부 다 모주입니다. 모주. 자구 내려서 뿌리를 내려서 키운 게 아니고 사장님께서 원래 모주를 키운 방울복랑금들입니다. 정말 예쁘죠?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하려고 했긴 해. 자꾸 카메라가 조금씩 흔들립니다. 그리고 칠 번, 칠 번은 제가, 아, 여기 있네요. 아, 칠 번, 칠 번, 칠 번도 좋습니다. 정말 크죠? 칠 번은 제가 잠깐만 일로 이렇게 한번 재볼까? 키가 한 몇 센치 나오나? 한 십일 센티미터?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, 아, 옆에 다육이가 있어갖고 한 가로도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옆에 다육이가 다칠 것 같아 갖고 제가 자를 확실히 밑에 딱 내려서는 못 재겠는데, 어, 그래도, 어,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칠 번 십만 원입니다. 정말 그 방울복랑금은 물들면 정말 예쁘잖아, 그죠? 저도 이 방울, 방울복랑금을 키우고 싶은데 <laughs> 제가 선물을 받아갖고 키웠는데 저는 실패를 했어요. 원래 저는 다육이는 정말 좋아하는데 키우는 거는 정말 자신이 없습니다. 아, 옆에 요, 요 마른 잎은 제가 좀 떼줄게요. 요거는 칠 번 십만 원입니다. 어, 화면이 조금 흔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가 한 손으로 찍다 보니까 좀 많이 흔들립니다, 오늘. 아, 그리고 팔 번, 마지막에 팔 번. 팔 번은 정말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재드릴게요. 팔 번은 한 십사 센티미터, 십사 센티미터에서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데, 그죠? 머릿수가 정말 많죠? 머릿수가 이렇게 헤아려 보시면 정말 많습니다. 요거는 특별 할인가 팔 번 이십팔만 원입니다. 얘는 정말 색깔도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줄무늬도 나고 머릿수 이렇게 헤아려 보시면 정말 많죠?
방울복랑금 오늘 특별 할인가로 사장님께서 모주 아이들을 특별 할인가로 내주셨습니다. 그 방울복랑금은 높게 키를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, 어, 사장님께서 나지막하게 키우는 게, 어, 애들이 보기도 좋고 튼튼하게 큰다고 하십니다. 어, 아마존 농장은 제가 항상, 어, 한 번쯤은 들리는 공간인데 정말 방울복랑금 전문이십니다. 그죠? 정말 많지요? 어, 방울복랑금 좋아하시는 분들은, 어, 어떻게 잘 키우는지 여기 사장님께 따로 문의를 한번, 어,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잠깐 여쭤보니까, 어, 방울복랑금은, 어, 다른, 음, 방법은 없는데 요 보시면 흙이 정말 좋거든요. 어, 좋은 흙에다가 통풍만 잘 되면 방울복랑금은 잘 큰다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사장님께서 아마존 대표 식물 방울복랑금 모주 아이들을 특별 할인가로 반값으로 이렇게 내주셨습니다. 여덟 가지 이웃님들 번호 확인하시고, 어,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택배 무료 배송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